모든 것이 다 증명됐는데도 불구하고 이재명은 세상에 내일 모레 대통령 된다고 하는 사람이 김일성의 업적을, 김일성의 그동안 노력을, 그러면 그게 김정은까지 노력한 거 아닙니까? 폄훼하지 말라는 거야. 난 이 말 한마디, 난 다른 거 다 필요 없어. 김일성의 노력을 폄훼하지 말라. 이 말 한마디에 나는 미쳐버리는 거예요. 근데 목사들이 강단에서 그런 얘기 합니까? 김일성이 어떤 놈인데? 목사들이 제일 먼저 피를 토하고 대통령이 피를 토하는 심정으로 말을 했듯이 우리는 더 그 이상으로 피를 토하면서 목사들이 설교를 이영훈 목사님부터 해야 될 것 아닙니까? 에이 정말 막 욕이 저절로 나오려고 그래. 아 솔직히 순복음교회 목사들 얘기 좀 해봐요. 장로들. 이재명이가 다른 건 난 다 필요 없어. 미군 철수 뭐 어쩌고저쩌고 다 해도 김일성의 노력을 폄훼하지 말라고 했는데 피가 거꾸로 솟지 않습니까? 처음부터 소리 지르게 만들어 인간들이. 대형교회 목사들이.